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HLB 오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를 보시면은 오늘 소폭 하락 마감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네이처셀을 포함해서 바이오 종목들 대형주들이 소폭을 하락을 해서 오늘 좀 추가적으로 좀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네이처셀이 오늘 국내 식약처에서 조인트 스템 관절염 자가 줄기세포 치료제가 승인이 반려가 됐다라는 그러한 공시가 나오면서 하한가 마감이에요. 300만 주 이상 하한가 잔량이 쌓였고, 그래서 이제 네이처셀과 비교하는 뭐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어떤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조인트 스템 자가줄기세포 치료제가 사실 임상이 완벽하게 끝난 치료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임상 자체가 아직은 노이즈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식약처도 그래서 승인 반려를 한 거 아니에요? 반면에 HLB 같은 경우는 임상 3상이 완벽하게 끝났고 유럽 종양학회에서 1차 치료제로 권고가 됐고, 미 FDA에서도 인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교하는 거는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네이처셀을 보시면은 오늘 공지가 나왔어요. 네이처셀 오늘 8월 5일 날 정정 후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알바이오 관계사죠. 가 임상적 유효성 부족 사유로 조인트 스템의 첨단 바이오 의약품 품목허가 반려 처분을 통지하였으며 당사는 주식회사 알바이오로부터 관련 공문을 수령하였다라는 그런 공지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승인 반려가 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한가로 마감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저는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이게 많은 비중을 실어서 여기에 투자한다는 거는 조금 이게 리스크도 많고, 기대감으로 오르면은 빨리 팔고 나와야지, 이런 종목을 뭐 길게 가지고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물론 이게 내일까지 하락을 했다가 반등은 나올 수 있어요. 어차피 또 이제 바이오 종목이라는 게 기대감으로 또 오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FDA의 혁신 치료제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뭐 내일 하락했다가 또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이 종목에 많은 비중을 투자하는 거는 저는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여기서 3월 달에 혁신치료제로, FDA 혁신치료제로 지정이 됐다고 하니까 15,000원대에서 그냥 그건 더블로 급등이 나왔어요. 주가가 작년 11월 달에 28,000원대를 찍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와서 15,000원대 하락이 나왔다가 혁신치료제로 지정이 되면서 100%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도 좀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기대감으로. 그래서 항상 이런 주식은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오면은 비중 상당히 많이 축소를 해야 된다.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고, 항상 저는 이런 종목에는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는 거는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이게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해서 조정이 나왔다가 갑작스럽게 또 급등 패턴이 나오는 그러한 케이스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HLB도 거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HLB 오늘 외국인 매도가 35,000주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렇게 보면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계속해서 박스권 하단까지 이렇게 밀려서 지지부진하고 있다. 그런데 주가라는 게 항상 바이오 종목은 기대감으로 또 재료가 터지면 또 급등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네이처셀도 그랬잖아요. 15,000원까지 빠졌다가 3만원 넘게, 3만원 넘어서까지 급등이 100% 이상 급등이 나왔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뉴스가 아직 안 나오니까 간암 신약하고와 관련해서 또 어떤 재료가 없으니까 기다리다 지친 개인들이 계속해서 팔고 있고, 다만 여기 45,000원은 좀 이렇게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나서 지지가 나온 다음에 주가는 기대감으로 또 급등이 나온다. 그래서 급등이 나오면은 일단은 비중이 너무 많으니까 48,000원 이하에서는 제가 몰빵하라고 그랬잖아요. 너무 비중이 많으니까 일단은 올라오면은 비중을 축소를 해서 수익 실현 일부 하고 나머지는 좀 가져가자. 왜냐, 이 종목은 좀 어쨌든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가 이게 FDA에서 승인 가능성도 매우 높고 유럽에서도 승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임상이 다 끝났잖아요. 그리고 아스코 아니죠. 에스모에서 유럽 종양학회에서도 이미 1차 치료제를 권고를 했기 때문에 이 약은 진짜란 말이에요. 약은 진짜기 때문에 비중을 좀 길게 가져가도 또 주가가 또 빠졌다가 또 오르고 빠졌다가 오르고 뭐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번에 재허가 신청을 하게 되면 주가는 단방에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최근에 이제 그 전환사채 refixing이 이루어졌죠. 조정가는 55,000원, 그리고 100만 주 38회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루어졌고, 그리고 39회차 같은 경우는 39회차 54,465 65원대로 60만 주 정도 이렇게 refixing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전환사채 투자한 사람들 한 900억 정도 되니까 이 사람들한테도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어쨌든 주가는 좀 여기서 다시 강한 또 제가 신청을 하게 되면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회사에서 뉴스를 냈어요. 리보세라닙 말고 또 다른 약도 있다. 항암제 리라푸그라티닙에 대한 FDA 우선 심사를 목표로 해가지고 지금 pre-NDA 신청을 했죠. 그래서 이제 담관암 치료제도 진행을 한다. 이 회사에서 이런 뉴스를 내는 거는 이게 이제 간암 신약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지금은 할 게 없죠. 왜냐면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CMC 실사도 끝났고 지금 한 가지 CMC 실사에서 한 가지 지적받아서 남은 한 가지에 대해서 보완을 하는 거는 항서제약이 하는 거잖아요. 항서제약. 항서제약에서 지금 막바지 데이터를 뽑고 저희가 신청을 하기 위해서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암 신약에 대해서는 회사에서는 항서제약을 최대한 돕기는 하되 그렇다고 해서 이게 주도적으로 HLB가 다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데이터가 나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동안에 어쨌든 담관암도 이게 진행을 해서 어쨌든 승인을 받기 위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직원들 뭐 월급도 나가는데 그냥 눌릴 수는 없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간암 신약은 간암 신약대로 진행을 하는 거고, 담관암은 담관암대로 또 진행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뉴스를 보시면 HLB 측은 리보세라닙 병용요법과 리라푸그라티닙 승인을 순차적으로 획득한다는 계획이다. 그러니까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를 먼저 승인을 받고 1번 받고, 그 다음에 리라푸그라티닙을 두 번째로 승인을 받겠다 라는 얘기죠. 그리고 회사 관계자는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FDA 일정은 항서제약과 자체안을 마련하고 엘레바와 협의를 거쳐 향후 공지를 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 공지 내용이 곧 나오겠죠. 공지 내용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8월달, 빠른 8월달, 늦어도 9월달에는 FDA 재허가 신청이 이루어질 것 같고, 또 9월 달에도 또 재료가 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유럽 쪽에 유럽 EMA의 NDA 신청하는 거, 이것도 지금 예정이 돼 있다. 그래서 8월달, 9월달 어떻게 보면 상당히 기대감이 고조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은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이제 480만 주 정도 공매도들이 지금 잔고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정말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주가를 찍어 누르기 위해서 지지부진하게 찍어 누르고 있는데, 이 서프라이즈 공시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갑자기 뭐 재허가 신청을 했다라든가 또 호재 뉴스를 터뜨려서 회사의 호재 뉴스를 터뜨리면서 주가를 또 이렇게 급등을 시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480만 주가 지금 평균 단가가 제가 보기에는 이 공매도의 평균 단가는 한 5만 원 정도 보이는데, 이렇게 찍어 눌렀는데 주가가 이렇게 빠지지 않고 주가 급등이 나와버리면은 그냥 공매도들은 이제 아연실색을 하면서 아비규환에 빠지겠죠. 그래서 높은 가격에 다시 환매해가지고 갚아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공매도는 또 큰 손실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 이때도 그랬어요. 이때도 바닥에서 뭐 공매도들 엄청나게 공매도 쳤는데 주가가 급등하면서 엄청나게 손실을 또 많이 봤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공매도 헤지펀드들이 또 엄청난 손실을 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회사에서 뭐 서프라이즈 공시 뭐 곧 나오겠죠. 일정이 나오든 뭐든 어쨌든 재허가 신청 관련해서 뭐 서프라이즈 공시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은 물량을 좀 잘 보유하셔서 이 서프라이즈 공시를 기다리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리딩 신청하시고, 일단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은 1차 목표가 부근에서는 비중 30%는 좀 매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바닥에서 너무 몰빵을 했기 때문에 치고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이자. 그죠? 항상 리스크 관리를 해야 돼요. 바이오 종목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